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건데요. 자, 이러한 모양 바둑 두다 보면 많이 나오죠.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흑이 이 한 점, 이거를 살리고자 이렇게 입구자로 들여다보는 거예요. 이으면 바깥으로 나가겠다는 거고, 백이 막으면 여기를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죠. 자, 하지만 이 수는 별로 무섭지 않은, 진짜 진짜 하나도 무섭지 않은 개똥수인데요. 자, 여기에 대해서 백은 어떻게 응수를 해주면 될까요? 자, 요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모양이 나오게 된 배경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큰 판으로 이렇게 백이 상변 쪽 흑진영에 갈라치기를 했을 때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. 흑이 한쪽에서 다가서고 백이 반대쪽으로 벌림을 하죠. 세 칸 벌림 겸 날일자 걸침이 진행이 돼요. 여기서 흑이 그냥 받을 수도 있지만 보통 그냥 받지 않고 이걸 좀 많이 들어가죠. 이걸 하나를 희생타를 시켜서 희생을 시켜서 귀 쪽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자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받았을 때는 백이 이쪽을 뛰면서 나중에 요 6번의 자리, 이런 자리들을 모자로 눌러버리는 이런 수들을 보게 되는 건데, 지금 상태에서 이걸 들어가면 백이 왼쪽을 뛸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백은 이때 한 칸을 뛰고 흑이 여기서 이걸 지키고 여기서 입구자로 이걸 씌워가게 되는 거죠. 바로 이 모양이에요. 자, 이렇게 되었을 때 이후에 진행을 조금 더 해본다면 흑의 정수는 여기서 입구자를 하나 붙여놓고 그 다음 반대쪽 눈목자까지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에 백은 큰 자리들을 찾아가게 되는 이러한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근데 이제 작은 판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자, 근데 여기서 흑이 이제 이걸 입구자를 가서 눈목자를 가야 될 이 상황에서 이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. 혹은 이쪽을 먼저 지켜만 놓고요. 귀 쪽을 활용을 안 했죠. 활용을 안 해놓은 상태에서 나중에 이걸 들여다보면서 나가자고 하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거 솔직히 무서운 분들 계시죠? 이게 싫어서 좀 다르게 어떻게든지 이걸 빨리 잡자고 막 흑이 안 뒀을 때 이런 데를 꽉꽉 막고 이렇게 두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는데요. 백이 지킬 필요가 없어요. 자, 왜 그런지 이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흑이 만약에 입구자를 나가면요, 백은 그냥 이어주시면 돼요. 이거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요. 자, 왜냐하면 이렇게 이었을 때 이제 흑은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. 이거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나간다? 이거는 백이 콕 집어버렸을 때 위아래로 양쪽으로 끊기는 거죠. 그러니까 흑은 끊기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 밀고 나가야 돼요. 문제는 이걸 백이 젖혀왔을 때 흑이 같이 젖혀간다거나 한 칸 뛰거나 못하는 거예요. 바로 끊어지니까.
그래서 흑은 모양이 나쁜 이 빈삼각의 형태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까지 만약에 해가지고 이 흑이 그래도 탈출을 한다면 양쪽의 백을 갈라가면서 백을 괴롭게 만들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흑은 탈출을 못해요. 자, 다음 백이 한 방으로 한 방에 딱 끝나는 그런 수가 있어요. 어디일까요? 어디를 두면 이 흑을 한 방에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자, 여기서 다음 백의 수는요, 그냥 이거예요. 날일자, 장문. 그냥 이렇게 정직한 장문은 흑이 찌르고 막을 때 단수를 치고요. 이을 때 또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이렇게 쭉쭉쭉 치고 나가죠. 물론 바깥의 백이 되게 단단해지기는 하겠지만 요 위에 있는 백 두 점이 이제 흑의 수중에 딱 떨어지게 돼요. 그쵸? 그러니까 요게 사실 뭐 백이 엄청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이렇게 그 위에 두 점 희생시켜서 이 중앙 쪽도 엄청 단단해졌고 거기다가 우변 쪽에 있는 흑돌들을 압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, 또는 20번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서 뻗고 꾹꾹 눌러 막아가는 이러한 방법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꼭 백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. 하지만 이왕이면 저 위에 있는 흑돌을 잡을 수 있다면 더 좋겠죠. 그래서 6번으로 이렇게 장문을 하는 것보다는 날일자, 이게 더 좋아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갔을 때 흑이 이거 찌르고 나가서 뭐 끊어간다 하더라도 다음에 탈출이 안 돼요. 이런 한 칸을 띄고 아무리 막 해봤자 이 위에 있는 흑돌이 백의 다음 단수 한 방에 딱 끝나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다고 이 중앙 쪽에 끊어가는 약점들, 이런 약점들도 없고요. 결국 흑이 잡히죠. 또 7번으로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 여기를 밀고 나가서 젖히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막아가자고 하는 이러한 수상전도 백의 다음 이 14번 찝는 한 수로 인해서 끝나요. 이을 때 젖히고 수가 전혀 늘어나지 않죠. 흑이 만약에 13번으로 거기에 막아가지 않고 요 자리 여기를 둬서 수를 조금 더 늘리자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 사실 백이 이런 식으로 건너붙이면서 그냥 뚫고 나가도 되는 거고요. 이거 찌르고 단수치고 위에는 백돌과 수상전을 하자고 할 수도 있겠죠. 요건데 호구를 치면은 요게 조금 약간 위험할 수가 있는데 호구를 안 치고 그냥 꽉 이어버리면 막을 때 이런 식으로 또 뛰어나갈 수도 있으니까 생각보다 흑이 쉽지가 않아요. 그죠? 자, 이것도 가능하고 또는 14번으로 이게 정 불안하다면 이걸 먼저 뻗을 수도 있어요. 흑이 그 다음 결국 왼쪽을 막을 때 요 수상전도 역시 백이 승리를 하게 돼요. 계속 쭉쭉 진행을 하면 뭐 크게 어려운 수 없잖아요. 그냥 메워가기만 하면 돼요. 결국 흑이 잡히죠.
자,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자, 그래서 결국 백이 6번 자리 이렇게 날일자로 살짝 비스듬한 장문 한 방을 딱 씌우는 순간 이 흑은 끝나버리는 거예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자, 어때요? 전혀 무섭지 않죠? 그러니까 흑 1번의 입구자에 대해서 백은 그냥 이런 거 막아서 뚫리는 이런 약점 남길 필요도 없고요. 그냥 꽉 이어버리면은 걱정거리가 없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아까 설명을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, 아까 이렇게 장문을 씌웠을 때 제가 이제 찌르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는 걸로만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사실 6번의 장문도 나쁘지 않아요. 이 결과도 찌르고 맞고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칠 때 여기서 저 백 한 점을 살리지 않고 이쪽을 꽉 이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이거 빵 때림 당하면 어떡하나요? 하고 걱정이 되겠죠. 하지만 이때 백은 찢는 수를 선수를 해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. 결국 이게 안 끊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나중에 어쨌든 16번과 17번의 교환, 백의 선수 활용이 되는 건데, 자, 지금 흑이 저 위에 있는 흑 한 점을 살려 나오기는 했지만 흑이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공배만 잔뜩 돌만 똘똘똘 뭉치게 된 거고, 그 대신 백은 바깥쪽에 좀 더 단단해졌죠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흑을 살려준다 하더라도 이건 백이 훨씬 유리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제가 백이라면 저는 이 진행보다는 이렇게 6번으로 날일자를 씌워서 확실하게 잡고 싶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. 그래서 1번의 입구자는 안 된다는 거 확인을 하셨죠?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 그냥 붙여서 과감하게 흑 한 점 미련 없이 버리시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조금 추가적으로 약간 더 설명을 드린다면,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나중에 여기 귀는요, 100, 2, 3, 3을 들어가면서 넘어가는 수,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고요. 거꾸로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막으면서 끝내기를 하겠죠. 또는 여기도 이런 맛도 있어요. 나중에 흑이 이걸 한 점을 이렇게 끌고 나오는 거예요. 자, 입구자로 해서 나오는 거는 계속해서 안 돼요. 이거는 뭘 해도 안 돼요. 자, 근데 이걸 나가서 끊었을 때는 백 모양을 조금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보시면은 백이 이 한 점을 단수를 치면은 흑 이걸 치고 이렇게 호구를 치면서 위쪽을 뚫어버릴 수가 있죠. 요런 수가 이제 생겨요. 그러니까 저 7번에 대해서 백은 여기 이 9번 자리를 단수 맞고 거기에 뚫리지 않도록 이쪽을 지켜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어떻게 지키냐면 이렇게 호구를 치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뻗는 거예요. 자, 제가 옛날에 이런 모양을 처음 공부를 했을 때, 또 사범님들한테 많이 배웠을 때도 이렇게 뻗는 게 살짝 겁이 나는 거예요. 이 두 점을 빨리 잡고 싶은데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막았던 기억이 아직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단수 한 방이 그때는 엄청 아프다는 걸 몰랐어요. 프로한테 한 4점, 5점 이렇게 깔 정도의 실력이었었는데 그 당시에. 근데 이런 단수 한 방이 나중에 보면 정말 아파요.
결국 11번 자리 오면은 백이 위에 있는 흑 두 점은 잡지만 9번의 한 방으로 인해서 중앙 쪽으로의 진출이 다 막혀버리거든요. 이 9번과 8번의 교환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확연히 다르죠. 그래서 7번 자리 끊었을 때 이런 곳은 무조건 뻗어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흑이 이렇게 뻗어왔을 때 잘 보세요. 이렇게 뚫고 나가면은 이제 흑은 이 백 한 점을 요 위에 있는 두 점 버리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거고요. 아, 조금 화면이 작죠. 작은데 그냥 볼게요. <laughs> 자, 그냥 그리고 이렇게 둘 수가 있고, 만약에 이쪽이 흑이 이 5번을 나가서 끊기 전에 이쪽에 이렇게 흑돌이 한 칸씩 띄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큰 판으로 여기서 좀 보시면은 이렇게 한 칸 여기가 띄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쵸? 요 좌상계 쪽 모양을 크게 키우려고 미리 돌이 놓여지는 경우에요. 자, 그때도 똑같이 5번부터 나가서 끊어서 이런 모양이 나오기도 하거든요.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백이 못 나가잖아요. 그렇다고 이걸 막아서 이 수상전을 하기에는 흑이 내수, 백이 세수기 때문에 백이 위험해요. 자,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백이 이런 걸 붙이는 거예요. 이거 바둑의 기술 시리즈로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이렇게 두는 거. 흑이 이걸 막으면 끊고 잡을 때 뻗어서 돌려치기. 약간 변삼수 모양 비슷하게 해갖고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후에 수순 한번 그냥 좀 그려보세요. 흑이 잡혀요. 자, 그러니까 결국 11번은 무리수가 되는 거고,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한 점을 잡게 되는 거예요. 물론 요 14번에 이런 이 활용을 안 당하려면 13번으로는 하나 끊어서 돌리고 딸 때 이렇게 잡는 게 흑백 간의 최선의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약점을 없애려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지킬 수도 있고요. 자, 아무튼 흑이 5번으로 나가서 지금처럼 7번까지 끊어가는 수는 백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입구자 수는 아예 안 된다는 거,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